산업안전사고 및 환경오염사고 예방, 사고 대처방안 등을 논의하기 위한 Safe and Clean Hub 조성 기관장 회의를 십삼 일 수원지방검찰청안산지청 중회의실에서 개최하였습니다.
예고 그랬습니다.
김윤식시장을 비롯한 안산 광명시 단체장 등은 황철규 안산지청장의 인사말로 시작해 산업안전, 환경보호 관련 브리핑을 듣고 자유토론을 펼쳤습니다.
어, 인식 개선을 위한 환경의식이 결여된, 에, 특히 그 환경의식이 결여된 영세 사업장의 기업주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교육, 그것도 어, 무슨 저 뭐 텍스트를 기반으로 하는 저, 저, 하는 교육보다는요, 체험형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함께 만들어서 오늘 모인 이 기관들이 함께 협력해서 어, 노력해야 될 대목이 그런 대목이 아닌가 하는.
한편 우리 시는 유해화학물질 사고 대응 매뉴얼을 통해 예방, 대비, 대응, 복구 시스템을 구축하였고 사고 발생 시 시, 유관기관 등의 신속한 상황 전파 및 응급조치 등 신속한 복구 체계를 마련하였습니다.
생명도시 시흥.